아휴, 그렇게 후계자면 뭐해. 그 어린 나이에 부모님 교통사고를 다 목격하고.
빗길 사고라고 했지?
응. 그래서 비 오는 날엔 운전대도 못 잡는다잖아.
아휴.
뭐예요?
태무 씨 옆자리 앉고 싶어서. <laughs> 고마워요. 오늘 여부장님이랑 개차장님이 진짜 심하게 다투셨거든요. 분위기가 엄청 살벌해진 거예요. 사장님, 나중에 기분 나쁘다고 직원들 앞에서 막 티내고 그러면 안 돼요. 직원들이 얼마나 눈치를 본다고. 하여튼 그래가지고 누구 편을 들 수도 없고 혜진 씨랑 둘이 앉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한참 하고 있었어요. 근데 편 드는 것보단 그래도 좀 둘이 풀게 하는 게 훨씬 낫잖아요. 그래서 그래, 둘이 풀어.
어, 아직도 비 많이 와, 엄마.
근데 가고 싶은 식당이 이 근처예요?
그 전에 들러야 할 데가 있어요. 따라와요.
다 됐습니다.
이게 맞아요?
못 봐봐. 야, 완전 부럽다. 아, 맞다. 야, 비 그쳤대. 빨리 가자. 가자.
깜빡할 뻔했다. 이렇게 비 오는 날씨에 꼭 먹어줘야 되는 음식이 있거든요.
갈까요?
가요! 얼마나 열심히 말을 했는지 저는 그런 상황이 진짜 너무 싫어요. 사실 그래가지고 오늘 좀 끝나고 술이나 한잔 하자고 할까라고 생각을 했다가 차도 갖고 왔고 그랬기 때문에 다음에 진짜 뚜벅이로 오면 그때 한잔 하자고 해야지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어요. 영서랑도 사실 술을 되게 즐...